아무도 이부진이 눈을 굴린 한 동작으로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가장 큰 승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몰랐어요. 최근 이부진과 이재용이 두 대통령 부부를 대하는 태도가 SNS에서 큰 화제를 모았어요. 먼저 윤석열 부부를 대하는 태도를 보세요. 한국관광협력단 발대식에서 이부진은 김건희가 차은우를 위해 높은 힐을 신은 모습을 보고 그녀와의 신체 접촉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번 눈을 굴리기도 했어요. 윤석열은 더 놀라운 모습을 보였어요. 그는 사용한 젓가락으로 이재용에게 오뎅을 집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시식 후 돈을 내지 않았어요. 그의 얕은 행동에 기업인 이재용은 참을 수 없었어요. 이제 이재명 대통령 부부를 대하는 태도를 살펴볼게요. 여성 창업주간 개막식에서 이부진은 김혜경 여사를 먼저 찾아 인사했을 뿐만 아니라 김 여사가 무대에 올라 연설할 때에는 앞장서서 박수를 보냈어요. 이재용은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부터 그를 매우 존경했으며 때로는 특별히 아래층에서 그를 맞이하기도 했어요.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그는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큰 후원자.